안녕하세요, LEX Gunpla입니다. 이번에는 락카로 부분 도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많은 분들이 아마 에나멜로 부분 도색을 하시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에나멜 도료가 부분 도색용이고 락카 도료가 에어브러쉬용이다 라고 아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락카로도 얼마든지 부분 도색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참고로 락카 도료는 제가 지금 사용할 거는 가이아노트 선샤인 옐로우인데, 여러분들이 아마 쉽게 찾을 수 있는 락카 도료는 요 미스터 컬러 국내 브랜드인 아이피피 도료, 그리고 오늘은 옐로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 가이아노트 선샤인 옐로우를 사용을 할게요. 뭐 다른 락카 도료를 사용해도 다 똑같으니까 미스터 컬러 옐로우나 아이피피에 있는 옐로우를 사용해도 무방하셔요. 도료를 사용할 때는 무조건 다 흔들어 주셔야 돼요. 다 엄청 섞어 주시는 게 좋긴 한데 일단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하는 느낌이니까 흔들기만 할게요. 엄청 많이 흔들어 주셔야 돼요. 대신 보시면 엄청 흔들어도 이게 안 아주 밑에 있는 도료가 안 올라와요. 그리고 오늘 도색할 파트가 이 부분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요 안쪽에 있는 요 사다리꼴 모양이 노란색이 돼야 돼요. 요 부분이 이렇게 노란색이 돼야 되는데 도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요 도료 막아주는 요 캡 뜯을 때 도료가 튈 수 있으니까 살살 뜯어주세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서는 요 부분을 사용을 할 거예요. 조금만 필요하기 때문에 요 부분 이대로 도료 접시 같은 거 모형점에서 파니까 구매해 놓으시면 쓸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도료 붙여가지고 의외로 도료가 많이 안 필요해요. 이 정도만 해도 저 면적은 충분히 칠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할게요. 이거 하고, 그리고 희석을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희석을 많이 하면은 도료가 칠하기 힘들어요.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하게 하는 거니까 좀 안 칠하고 해볼게요. 희석을 안 하고, 원래 도료에도 신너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좀 너무 없네요. 이거는 약간 그 신너, 그 락카 신너 같은 거 구-, 구매하셔가지고 살짝 덜어서, 신너 희석이 너무 많이 되면 칠하기 힘들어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 도색, 이게 세밀 도색이니까 어렵다고 이게 이쑤시개를 요즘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다른 꿀팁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그냥 칠합니다. 그냥 칠해요. 속 편하게 살살 이렇게 칠해봤, 이게 칠해봤는데 이게 밑에 삐져나갔죠? 근데 괜찮아요. 이거 이대로 두세요. 이대로 두시고 이거 말려줍니다. 락카는 건조 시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말라요. 두 번 정도 칠해줘야지 발색이 확실히 잘 나기 때문에, 이 옐로우 같은 거는 여러 번 칠해줘야지 확실히 말려주시고 칠해야지, 안 그러면은 그 새로 칠하는 붓이 이미 있던 도료를 막 날려 지워버려요. 길게는 한 이삼십 분, 짧게는 한 십 분 정도는 충분히 건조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도색이 제대로 안 마른 상태에서 또 붓질을 하면은 여기는 얼룩덜룩하게 도색이 되고 안 되고 이런 데가 많아지기 때문에 도색의 핵심은 처음 칠하고 제대로 말려주고 그리고 다시 칠하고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은 자국도 그렇게 많이 안 나고 에어브러쉬 못지않은 표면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건조해 주시고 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 삐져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제가 어떻게 처리하신, 처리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조립 할 때만 쓸 수 있는 방법인데 다 마르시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트나이프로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삐져나갈 걱정 안 하시고 안 하셔도 되니까 붓으로 하셔도 돼요. 이쑤시개 말고 이렇게 해주시고, 락카 도색의 장점이 살아나는데 락카를 칠했기 때문에 에나멜 먹선을 써도 돼요. 에나멜로 도색을 했으면은 못했겠죠, 이거를? 나중에 에나멜 먹선을 지울 때 이 노란 부분도 에나멜로 도색을 했으면 같이 지워지니까 이렇게 살살 조금씩 그리고 말려주면 되겠죠. 이제 패널라인 넣는 법대로 똑같이 에나멜 먹선 묻혀가지고 에나멜 신너 묻혀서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부분 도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락카를 사용해도. 이렇게 부분 도색이 완료가 됐고요. 원래는 좀 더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해야 되, 더 이것보다 좀 더 천천히 해야지 퀄리티가 좋게 나오는데 제가 좀 급하게 한다고 동영상을 찍는다고 이렇게 약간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좀 아쉽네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깜빡했는데 도색을 다 하시고 나서는 도색할 때 사용하신 요 붓하고 접시는 꼭 닦아주셔야 돼요. 이게 눌러 붙으면은 정말 안 닦이거든요. 우선 일 차적으로 이렇게 이런 휴지 같은 걸로 한번 닦아주시고 안쪽에 신너를 좀 담아서 그리고 이렇게 붓으로 털면서 동시에 붓에 있는 도료도 좀씩 많이 털리겠죠? 좀 더 닦아주시고 이렇게 해야지 붓 같은 거 오래 쓰실 수 있어요. 붓이랑 트레이도 이래야 새거 다음에 쓸 때 새거처럼 쓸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닦고 이러면 도색은 마무리가 돼요. 이만 렉스 건프라였습니다. 다음에도 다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강좌 많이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바로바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